하이야. <laughs> 아! <laughs> 오늘 <laughs> 하이야. <laughs> 오늘 뭐 오프닝 바로 하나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게 있어서 나왔는데 춘천시 내에 있는 착한 가격 업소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착한 가격 업소란 인건비나 재료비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원가 절감 등 효율적인 경영을 함으로써 낮은 가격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가격은 저렴한데 우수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정부가 인정한 업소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음식점이에요. 제가 이걸 찍으려고 점심을 굶었습니다. 지금부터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고!
오늘은 미션이 있어요.
미션이요?
미션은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스스로를 내가 찍기? 잠깐만, 나는 내 얼굴을 이렇게 볼 자신이 없는데? 잠깐만, 저 카메라를 지금 엄청 하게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착한 업소로, 다시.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착한 가격 업소로 가보시죠. 가보시죠. 아니, 나 내 얼굴이 적응이 안 되는데, 여기에 있는 거? 이거 나 맞아? 어떡해, 어떡해. <laughs> 오늘 메뉴는 뷔페식 백반집인데 저도 한 번도 가보지는 않았고, 소문은 많이 들었어요. 되게 맛있고 저렴하다고. 그래서 매우 기대가 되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바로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착한 가격 업소. 지금부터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로 가셔야 돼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다란딴. 옛날 사람.
뭘 의논한다는지.
6,000원밖에 안 해요. 6,000원. 대박인데? 어허, 이렇게 영수증이 나오고 자유롭게 이쪽에서 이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셀프로 밥을 떠서 드시는 거거든요. 헉, 대박이다 진짜.
무슨 고깃국이요?
저 양배추쌈 짱 좋아하는데 여기 양배추쌈도 있어. 어떡해. 야무지게 쌈을 쌌습니다요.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더 먹으려고 했는데 배가 불러가지고 더 못 먹겠네. 다 먹어서 이제 슬슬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 이제 와, 진짜 가성비 미쳤고요. 진짜 정말 제가 좋아하는 메뉴 너무 많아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진짜 여러분 진짜 배가 터지게 먹었고요. 진짜 6,000원에 이 정도의 퀄리티와 맛이라니 진짜 최고였습니다. 진짜 착한 가격 인정. 이거 말고도 춘천시 내에 착한 가격 업소로 선정된 곳이 엄청 많더라고요. 뭐 단순히 이런 한식 뷔페 말고도 닭갈비, 막국수, 짜장면, 장칼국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저희 춘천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어떤 업소들이 있는지 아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좋아하는 음식 메뉴를 고르셔서 착한 가격 업소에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너무 맛있고 만족스럽게 식사를 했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인사를 드릴게요. 빠이영! 빠이영!